비만, 영양 과다가 아니라 영양 결핍이 문제다. 살과의 전쟁 절대 안 된다. 전쟁을 치르면 어떻게 되나? 둘 다 죽는다. 이긴 자도 피해를 입는다. 그러므로 다이어트의 개념을 바꿔야 한다. 몸이 정상이 되면 체중도 정상이 되는 것. 그렇게 되면 혈압도 당뇨도 당연히 정상이 된다. 바꿔 말하면 비만은 단순한 미용의 문제가 아니라 건강의 문제라는 것이다. 수많은 만성질환과 연관되어 있다. 미국에서 비만 환자는 흡연자와 같은 건강보험 프리미엄이 발생한다. 흡연과 같은 고위험군으로 보는 것이다. 그래서 살을 빼야 할 이유는 수도 없이 많다. 그런데 왜 이토록 어려울까? 관심이 없어서는 아닌 듯 싶다. 잘못된 정보들이 난무하기 때문이다. 하지 말아야 할 것, 할 것만 골라 하니 살이 찔 수밖에 없다. 전문가들도 아직 답을 내리지 못해 오락가락하는 부분이 많다 보니 일반인들은 더 헷갈린다. 최근의 저탄고지 논란이 좋은 예다. 일부 의사는, 일부 의사는 저탄고지를 지지하는 반면 대한비만학회를 비롯한 다섯 개 의학회에서는 반대 성명을 내놓을 정도로 의견이 다르다. 이렇듯 환자들은 연구자, 의사, 영양학자, 과학자에 대한 신뢰가 크지만 질병, 질병이나 인체에 대한 인류의 이해도는 아직 낮다. 아직도 모르는 게 훨씬 더 많다. 지식의 한계가 있고 전문인들도, 전문인들도 편향된 정보를 접하다 보니 한쪽으로 치우치는 경우가 많다. 영양 과다가 아니라 영양 결핍. 다이어트에 실패하는 사람들은 배고픔을 참을 수 없다고 호소한다. 자꾸 배가 고픈 이유는 뭘까? 먹어도 먹어도 계속 배고픈 이유가 무엇일까? 위가 커서 그걸 채우려고 그러는 것이 아니다. 우리 몸을 정상적으로 운영하기 위해서는 에너지가 필요하고 에너지를 만들어 사용하려면 필요한 무엇인가가 있다. 우리 뇌가 인지, 판단, 기억 등을 정상적으로 하고 몸에서 정상적으로 호르몬을 생성하고 분비하며 정상적으로 효소 활동이 일어나려면 결국 필요한 것은 원재료, 즉 비타민과 미네랄 같은 영양소들이다. 필요한 영양소와 환경만 제공해주면 우리 몸은 건강하게 작동된다. 몸이 비타민이나 미네랄을 필요로 할 때, 즉 영양소 보충이 필요할 때 우리 몸은 뇌에 신호를 보낸다. 신호는 한 가지밖에 없다. 바로 배고픔이다. 마그네슘이 부족해도 비타민 B군이 부족해도 배고픈 신호를 보낸다.
음식을 섭취해서 영양소를 공급해달라는 신호다. 그럴 때 우리는 비타민이나 미네랄을 공급해주지 않고 쓸데없는 칼로리만 제공해준다. 현대인의 식습관이 그렇다. 아침에 시리얼이나 토스트에 우유 한 잔 마시고, 점심에 짜장면이나 김밥, 햄버거로 때우고, 저녁에 삼겹살을 구워 먹었다면 필요한 비타민이나 미네랄을 흡수할 시간이 언제 있었을까? 진짜 음식을 먹는 것이 아니라 식품 첨가물로 만들어진 음식과 유사 정체불명의 물질을 먹는 것이다. 얼마 지나지 않아 금세 또 배고프다는 신호가 올 수밖에 없다. 앉은 자리에서 이천 칼로리를 먹어치워도 영양분이 음, 없는 음식이라면 몇 시간 후에 다시 배가 고플 수밖에 없다. 반면 영양소가 충분히 공급된다면 육백 칼로리만 먹어도 배가 고프지 않다. 따라서 비만 환자들은 사실 영양결핍 환자들이다. 태, 체중 증가가 아니라 대사 저하가 문제다. 그렇다면 많이 먹지도 않았는데 살이 찌는 이유는 뭘까? 진짜 물만 마셨는데 살이 찌는 경우가 있다. 그럴 경우 자포자기하고 체념하게 된다. 물만 먹은 것이 바로 원인이다. 가장 큰 차이는 운동량이나 먹는 음식량이 아니라 기초대사량이다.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기초대사량이 떨어지지만 관리를 못했을 경우 더 떨어질 수 있다. 옛날 전후 세대와 비교할 때 현대인들이 많이 먹고 운동량이 줄어든 것은 사실이다. 하지만 지난 십 년 전과 비교해보면 먹는 양과 운동량에는 큰 변화가 없다. 그럼에도 그 사이 비만 인구는 엄청나게 늘어났다. 더 이상 유전자를 탓할 수만도 없게 되었다. 이렇게 짧은 시간에 유전인자가 바뀌었을 리는 없기 때문이다. 음, 운동 부족에 과식을 한다고 생각해서 헬스클럽이나 비만 클리닉이 동네마다 몇 개씩 생기지만 비만 인구는 줄어들지 않고 오히려 늘어나고 있다. 단순히 먹고 운동하는 문제가 아니라는 방증이다. 손발이나 얼굴이 붓는 부종의 원인이 물을 많이 마셔서 그런 것이 아니듯 살이 찌는 원인은 단순히 많이 먹어서가 아닌 것이다. 부종이 신장의 조절 기능에 문제가 생긴 것이라면 비만은 칼로리를 조절하는 기능에 문제가 생긴 것이다. 그 때문에 물만 먹어도 살이 찌는 아주머니가 있는 반면 무섭게 먹는데도 빼빼 마른 남자 대학생이 존재한다. 기초대사량의 차이 때문이다. 기초대사량을 떨어뜨리는 대표적인 원인 세 가지가 있다. 운동 부족, 수면 부족, 영양 부족이다. 모두 결핍의 결과다. 기초대사량을 끌어올리는데 운동만큼 효과적인 방법은 없다. 유산소 운동보다는 근력 운동이 효과적이다.
스쿼트 동작과 같은 허벅지, 가슴, 등 운동을 하는 것이 훨씬 더 효율적이다. 살을 빼려 한다면 수면 부족도 반드시 해결해야 할 문제다. 잠이 부족하면 절대 살 못 뺀다. 몸의 회복과 호르몬 활동이 잠자는 동안 가장 활발하기 때문이다. 현대 음식이 순 밀가루와 설탕으로 이루어진 가공식품들이기 때문에 칼로리는 남아도는 반면 정작 우리 몸에 필요한 비타민과 미네랄은 부족한 경우가 많다. 결국 살을 빼기 위해선 식단을 바꾸는 방법밖에 없다. 무조건 저칼로리 혹은 단식부터 시작할 게 아니라 진짜 음식을 먹고 있는지 점검해 봐야 한다. 칼로리를 세는 것은 무의미하다. 칼로리가 어디에서 왔느냐에 따라 모든 것이 달라지기 때문이다. 똑같은 백 칼로리라 해도 지방, 설탕, 단백질의 백 칼로리가 모두 다르다. 가공식품의 백 칼로리는 두말할 것도 없다. 칼로리에만 집중하다 보면, 집중하다 보면 간과하는 것이 있는데 바로 호르몬이다. 호르몬 컨트롤이 안 되면 삶을, 살을 빼는 건 거의 불가능하다. 호르몬은 우리 몸뿐만 아니라 정신까지 다스린다. 내 안에 헐크도 있고 로맨티스트도 있고 아이를 키우는 사랑, 모성애 등 다양한 감정이 들어있다. 여성의 경우 생리 전에 의도치 않게 다중인격이 되어버리는 그런 것들이 다 호르몬이 하는 일이다. 출산 후 살이 찌는 경우가 많은데 이 역시 호르몬 변화가 많아져서 생기는 일이다. 자궁과 골반이 벌어져야 하고 젖이 나와야 하고 아이한테 강한 애착이 생겨야 하는데 이것을 다 호르몬이 하기 때문이다. 호르몬은 엄청난 일들을 해내지만 불과 몇 방울에 불과한 극소량으로도 충분하다. 무서운 존재다. 호르몬에 영향을 주는 요소들은 잠, 스트레스, 먹는 음식, 운동 등이 있다. 그 중에서 운동이 가장 영향력이 적다. 그러면 어떻게 호르몬을 극복, 관리할까? 내분비 계통은 자율신경계여서 우리가 컨트롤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니기 때문에 먹는 음식과 생활습관을 통해 호르몬 분비와 억제에 영향을 줄 수는 있다. 살이 찌고 빠지는 데 관여하는 호르몬은 수도 없이 많다. 아디포넥틴이라는 호르몬이 있다. 체지방을 태워 에너지로 쓰라고 명령하는 호르몬이다. 아디포넥틴. 이 말은 우리 몸이 호르몬을 충분히 분비하지 못할 경우 살이 찐다는 뜻이다.
문제는 살이 찔수록 이 호르몬의 분비도 낮아져서 한번 찌기 시작하면 가속화된다는 것이다. 아디포넥틴을 늘리는 방법은 있을까? 마그네슘 섭취를 늘리는 것이다. 음식으로는 호박씨와 잎, 푸른 채소에 많이 들어있고 견과류와 해조류에도 많다. 간헐적 단식을 통해 아디포넥틴의 분비를 증가시킬 수 있다. 두 번째 호르몬은 그렐린이다. 일명 공복 호르몬이라고 해서 밤늦게 냉장고에 달려가게 하거나 배달 음식 시켜 먹게 하는 호르몬이다. 악당이다. 뭐든 한 가지 먹고 싶은 음식에 꽂히게 만드는 식탐의 원인이다. 단 음식 중독을 야기한다. 하지만 그렐린 분비를 낮추는 법은 간단하다. 잠이 모자르면 그렐린 분비가 상승한다. 따라서 하루에 여섯에서 여덟 시간 수면이 꼭 필요하다. 아침에 카페인이나 에너지 드링크로 시작하면 절대 안 된다. 그렐린과 정반대되는 작용을 하는 호르몬이 있다. 바로 렙틴이다. 일명 식욕 억제 호르몬이다. 인위적으로 렙틴을 주입했을 때 식욕 억제 효과는 일어나지 않는다. 렙틴 수용체가 반응하지 않기 때문이다. 호르몬들은 주로 이런 식이다. 즉 현재로서는 인위적으로 렙틴을, 렙틴의 양을 늘릴 수 없다. 하지만 렙틴의 분비를 막을 수는 있다. 가공식품의 감미료로 사용되는 콘시럽, 즉 액상과당을 먹으면 렙틴의 분비를 막기 때문에 먹은 뒤에도 여전히 배가 고프게 된다. 식품업계가 뒤늦게 이 사실을 우연히 발견하고 쾌재를 불렀다. 사람들이 먹고 나서도 배가 고파 음식을 더 찾는다는 꿈이 현실로 이뤄진 셈이다. 그렐린과 렙틴 수치가 동시에 높을 수는 없다. 하나가 높아지면 다른 하나는 낮아진다. 많은 호르몬들이 이런 식으로 작용한다. 대표적인 것이 남성 호르몬 테스토스테론과 여성 호르몬 에스트로겐이다. 둘의 수치는 동시에 올라갈 수 없고 상호 균형을 이룬다. 에스트로겐은 살을 찌우고 테스토스테론은 근육을 키운다. 살이 찌고 빠지는데 직접적으로 가장 큰 역할을 하는 호르몬은 인슐린이다. 당뇨병으로 유명한 그 호르몬이다. 인슐린 자체가 문제되는 것이 아니라 인슐린 저항이 문제다. 포도당은 중요한 영양소지만 혈관에 있으면 안 되는 영양소다. 염증을 일으켜 혈관벽을 망가뜨리고 신장 모세혈관에 끼면 신부전을 일으킨다. 발의 모세혈관에서 문제를 일으키면 족부괴사, 눈의 모세혈관에선 망막 손상을 일으킨다.
우리 몸은 혈관에 포도당이 돌아다니면 그것을 빨리 치워버리는 메커니즘을 갖추고 있는데 그 일을 하는 것이 인슐린이다. 인슐린은 어떻게 해서든 혈관의 포도당을 처리해야 하므로 남아도는 포도당을 간이나 지방세포에 밀어넣는다. 인슐린이 살을 찌우는 것은 맞지만 자기 할 일을 했을 뿐이다. 인슐린 저항을 되돌릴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은 굶는 것이다. 간헐적 단식을 통해 인슐린 저항을 되돌릴 수 있다. 사과식초나 감식초도 도움이 된다. 화학식초가 아닌 직접 발효해서 만든 진짜 식초만 해당된다. 인슐린 저항이 있는 환자들이 고탄수화물 식사를 할 때 식초를 같이 먹으면 혈당을 낮추는 효과가 있다. 스트레스 호르몬으로 잘 알려진 코티졸이 마지막 호르몬이다. 호랑이가 쫓아오는 것과 같은 긴박한 상황에서 증가하는 호르몬이다. 순간적으로 긴박한 상황에서 우리 몸의 기능을 바짝 끌어올리는 요긴한 호르몬이지만 현대인의 지속적인 스트레스는 상황이 조금 다르다. 우리가 보통 겪고 있는 스트레스는 일시적인 것이 아닌 만성적인 스트레스로 건강한 스트레스가 아니다. 호랑이에게 쫓겨 달아날 때와 같은 폭발적인 운동량이 동반되어야만 코티졸이 해소되는데 현대인들은 그런 운동을 하지 않는다. 당연히 만성적으로 코티졸 증가 상태에 놓이게 된다. 만성적인 코티졸 증가는 몇 가지 부정적인 영향을 끼치는데 첫째가 코티졸이 증가하면 식욕이 함께 증가하는 것이다. 둘째는 코티졸은 에너지를 사용하기 위해 근육을 파괴한다. 근육이 파괴되면 지방 대비 근육량이 낮아져 기초 대사량이 감소한다. 셋째, 코티졸은 유난히 복부 지방을 증가시킨다. 코티졸이 증가하면 여성 호르몬 에스트로겐이 함께 증가하는데 에스트로겐 역시 살을 찌우는 호르몬이다. 여성이 남성보다 지방이 많은 이유다. 그런데 유난히 배에만 살이 찌게 된다. 반대로 복부 지방이 많으면 코티졸도 더 많이 분비되기 때문에 악순환의 고리에 빠질 수 있다. 배가 나오는데 가속도가 붙는다. 다행히 코티졸 역시 돈 안 들이고 낮추는 방법이 몇 가지 있다. 운동이 그중 하나고 또 다른 방법은 복식 호흡과 명상이다. 스트레스를 낮추기 때문이다. 다양한 복식 호흡이 존재하지만 가장 쉬운 방법이 있다. 앉아서 코로 천천히 사 초간 숨을 들이마신 후 숨을 멈추고 배까지 삼켰다 이 초간 입으로 내쉬고 삼 초간 정지한다. 이것을 여덟 번 반복한다. 이런 간단한 복식 호흡법이 스트레스 반응을 리셋시킨다. 뇌 호흡이나 명상 같은 것들도 다 비슷한 이치다.
음식으로 보면 심장병의 주범은 빵, 떡, 국수 같은 밀가루 및 쌀음식과 밥, 설탕, 그리고 트랜스지방이 함유된 튀김류와 가공식품이다. 이 삼박자를 갖춘 최악의 음식이 도넛과 빵이다. 지방이 아니라 탄수화물이 문제다. 가공식품에 중독되어 있다는 것이다. 가공식품이 우리를 살찌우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이고 심혈관 질환을 일으키며 대사도 떨어뜨리는 것이다. 게다가 가공식품들에는 발암성 가득한 식품 첨가물로 잔뜩 들어있다. 환자를 치료해야 하는 입장에서 다르게 이야기할 수는 없다. 우리 병원의 당뇨, 고혈압, 비만 환자들은 모두 가공식품부터 금지시킨다. 이십 대 초반인 경우에는 가공식품 먹으면서도 그럭저럭 살이 빠진다. 건강해진다고 할 수는 없지만 일단 체중 감량이 일어난다. 그런데 사십 대 후반에 대사증후군 있는 환자라면 가공식품 먹으면서 아무것도 안 된다. 살도 안 빠지고 당뇨나 고혈압도 당연히 개선될 수 없다. 현미채식이나 저탄고지를 선택하기 전에 가공식품 끊고 진짜 음식을 먹어볼 것을 권하고 싶다. 탄수화물이 해롭네, 지방이 해롭네 이런 것들로 논쟁하지 말고 자연 그대로의 음식을 먹어보면 좋겠다. 편의점에서 사 먹는 가공식품보다는 훨씬 안전하다. 다이어트에 관한 네 가지 잘못된 속설. 모든 칼로리는 다 똑같다? 진실은 좋은 칼로리와 나쁜 칼로리가 따로 있다는 사실이다. 매일 먹는 음식이 호르몬 분비를 좌지우지한다. 가장 질 좋은 칼로리는 자연식품에서 취하는 것이다. 목초사육, 육류와 유기농 달걀, 닭고기, 생선, 견과류와 씨앗에서 오는 단백질, 아보카도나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 코코넛 버터 등 푸른 생선에 함유된 오메가쓰리와 같은 좋은 지방들, 다양하고 선명한 색상의 과일과 채소에서 오는 좋은 탄수화물들이 그것이다. 치아씨와 대마씨 같은 슈퍼푸드도 빼놓을 수 없다. 속설 이. 유전자가 나의 경-, 건강을 결정짓는다. 음식이 곧 약이요 세포에 전달하는 정보라는 사실을 잊어선 안 된다. 유전자는 결코 사람의 건강을 좌우할 수 없다. 비만 환자 중 그 유전자가 원인이 되는 경우는 불과 구 퍼센트에 불과하다.
밀가루도 일 인당 연간 백사십육 파운드 약 육십육 킬로그램나 소비한다. 약물 남용 수준의 고용량으로 증가한 당분과 밀가루 섭취, 대사를 망가뜨린 주범이다. 현대인들을 살찌우고 만성질환, 피로, 통증에 시달리게 만든 주범이다. 속설 삼. 운동으로 불량식품을 이길 수 있다? 식단의 변화 없이 운동만으로도 살을 빼려 할 경우 실패는 불보듯 뻔하다. 체중 감량 면에서 봤을 때 운동만으로는 무리이고 운동과 함께 건강한 단백질, 지방, 채소가 풍부한 건강식단이 필수다. 좋은 지방은 염증 반응을 낮추는 반면 탄수화물은 염증 반응을 높인다.